어, 예나 지금이나 우리나라는 일본에 대해서 비호감이 더 많을 겁니다. 과거부터 지금까지 그랬죠. 그로 인해 일본 제품 불매운동이 과거부터 지금까지 이어졌습니다. 일본이 과거사를 진심으로 반성하고 영토 야욕을 버렸다면 지금보다는 관계가 더 개선됐을 텐데 참 아쉽죠. 특히 이천십구 년 일본의 수출 규제 때문에 반일 감정이 높아지면서 일본 제품, 특히 일본차가 불매운동 타겟 중심이 됐는데요. 이 때문에 일본차를 시승하거나 리뷰하는 사람들이 시승기 올리는 순간 욕을 크게 먹었죠. 심지어 일본차 산업에 대한 객관적인 시각을 담은 기사를 작성해도 작성한 기자들에게 아무 이유 없이 욕한 네티즌들이 많았는데요. 최근에는 정권이 바뀌어서 그런지 아니면 일본에 대한 비판 여론이 식어져서 그런지 극단적으로 일본차 리뷰했던 기자나 유튜버, 리뷰어들을 욕하는 댓글 빈도 자체는 줄었습니다. 하지만 아예 없는 건 아니더군요. 단지 일본차 리뷰 시승했다는 이유로 토착 왜구니 일본 앞잡이니 뭐 사실 이건 약과죠. 더 심한 욕 댓글도 봤는데요. 그런데 솔직히 묻고 싶습니다. 일본차 리뷰 시승하는 기자, 유튜버 리뷰어들은 일본차를 리뷰하는 것 자체가 정말 잘못된 걸까요? 단지 자동차를 보고 체험 또는 시승 후 평가 후 기사를 작성하거나 영상 촬영하는 사람들일 뿐인데 토착 왜구니 친일파니 등등 욕을 먹어야 하는 게 과연 옳은 걸까요? 물론 리뷰한 일본차를 아무 근거 없이 무조건 좋다고 하는 등의 내용이면 뭐 소위 말하는 빨아준다고 하죠. 이런 경우면 솔직히 욕먹어도 할 말 없습니다. 하지만 그런 글이나 영상은 거의 못 봤어요. 제가 뜬금없이 이 영상을 올리는 이유는 GR86 시승기 보던 중 댓글에 해당 시승기 작성한 기자를 대놓고 욕하는 거 보고 아 이건 정말 아닌데 싶어서 언급했습니다. 아무리 기사가 마음에 들지 않더라도 실명까지 거론하면서 욕하는 건 한참 선 넘은 것이죠. 시승기 자체가 너무 편향됐거나 잘못 작성됐다면 모를까, 그런 것도 아니더라고요. 정말 네티즌분들 이러지 않았으면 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